질이완증.
어, 나도.
음, 질건조증은 음,
건조하면 쓰리고 아프고 피도 날 수 있고, 이완증은 사실 뭐 남자친구가 <laughs> 없으면 별 문제 안 되는 거 아닌가?
그쵸, 약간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황현주.
정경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폐경기 여성에서 찾아오는 생식기 질환 중에서 질건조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 폐경을 좀 더 긍정적인 어감으로 완경이라고도 말하죠. 월경이 완성되었다라는 의미라고 해요.
조금 더 인생에서 성숙한 시기에 도달했다라는 느낌이죠.
음.
하지만 이렇게 폐경기가 되면 호르몬 분비 저하로 인해서 음, 흔히들 우울감이나 불면증, 골다공증, 방광염 또는 오늘 말씀드릴 질건조증과 같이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갱년기 증상을 겪고 있는 중년 여성 혹은 갱년기 증상이 있는 어머니 또는 지인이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여성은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노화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난소 기능이 감소하면서 폐경과 관련된 신체적 혹은 심리적 변화를 겪게 됩니다. 폐경 후에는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게 되는데요. 에스트로겐은 질 조직의 수분감, 탄력성, 질 피부의 적절한 두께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나타나는 다양한 생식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또 폐경을 겪고 나면 질내 환경이 변화하면서 성관계 시 만족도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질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가 흔히 애액이라고 부르는 질액도 잘 분비되지 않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질이 건조해지고 불편한 증상을 질건조증이라고 합니다. 질액은 성관계 시 남성의 성기삽입이 되었을 때 마찰을 줄여주고 질내 산도를 유지해주고 질 속에 있는 여러 분비물들을 배출해주는 이런 기능을 하는데요. 질액이 부족해지면 질내 마찰로 인한 성교통, 그리고 쓰라림, 어, 화끈거리는 열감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불편감을 개선하기 위해 질건조증을 치료 목적으로 최근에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질정이나 윤활 보습제, 여성 호르몬제, 태반 주사 같은 영양주사, 레이저 시술 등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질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한 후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질건조증은 비단 폐경기 여성들뿐만 아니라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는 경우 또는 외음부를 필요 이상으로 자주 깨끗이 씻는 젊은 여성들, 그리고 분만 후에 모유수유 중인 분들도 이제 불편하다고 호소하세요. 근데 보통 이러한 경우 질 건조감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흔히 러브젤이라고 하는 윤활제 또는 보습제 등을 충분히 사용하시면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 건조증의 여러 큰 원인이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부족인 만큼 어, 이러한 호르몬을 보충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호르몬 종류에는 질 안에 삽입하는 질정제, 그리고 외음부에 도포하는 천연 호르몬을 포함한 크림, 먹는 호르몬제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방암 등의 어떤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질환을 앓고 계셔서 호르몬을 사용할 수 없거나 호르몬 자체의 거부감이 크거나 또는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질 레이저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는 최근 피부과에서 얼굴에 하는 보습, 탄력 레이저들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얼굴에 쏘는 레이저 probe를 질 점막에 맞도록 응용하게 된 거죠. 원리는 똑같아요. 질 벽에 레이저 또는 초음파를 쏴서 질 주변 혈류를 좋게 하고 콜라겐 재생을 유도해서 질내 탄력을 높여주는 치료 방법이고요. 건조증 개선뿐만 아니라 질염이나 만성 방광염 등과 같은 증상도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질 건조증의 정도와 동반된 다른 문제 여부에 따라서 다양한 레이저를 적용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추가적으로 수분을 머금는 성분이 많은 우리가 흔히 하는 히알루론산이나 태반 성분을 주사하기도 합니다. 질 안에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다른 생식기 질환을 예방할 수도 있고 또 성관계 시 만족도도 훨씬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질이 건조해지면 아무래도 불편해서 성관계를 꺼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질이 건조하다고 해서 너무 또 성관계를 안 하다 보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관계를 안 할수록 질 위축이 점점 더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관계 시 발생하는 성교통이 불편하셔서 관계를 중단하기보다는 윤활제나 보습크림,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레이저 치료 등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이 질 건강에는 물론 부부 사이의 관계까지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뭐 보통은 같이 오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이제 노화가 진행되거나 뭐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거나 피임약을 오래 복용하거나 했었을 때 이제 질벽이 조금 얇아지고 질점막이 얇아지니까 그러면 건조해지고 그 자체가 이제 결국 질이완증까지도 많이 같이 연결되죠.
음, 건조증 완화 증상이 아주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고는 할 수는 없고 이완증에는 도움이 되는 게 확실하거든요. 근데 운동 자체가 어, 근육을 씀으로써 주변 혈류가 개선되고 좋아지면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분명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좀 더 적극적이고 지금 불편감을 개선시키고 싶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 다른 방법을 먼저 고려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질이완증.
어, 나도.
음, 질건조증은 음,
건조하면 쓰리고 아프고 피도 날 수 있고, 이완증은 사실 뭐 남자친구가 <laughs> 없으면 별 문제 안 되는 거 아닌가?
그쵸, 약간 요실금.
아, 요실금.
요실금. 음, 음.
그럴 순 있겠네.
요실금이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건조증은 그냥 이렇게 안, 심하신 경우에는 이렇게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힘들 수 있어서 굉장히 삶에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음. 그치. 그치. 음.
쓸리니까 마찰 때문에 쓸리고 따갑고 화끈거리고 열감이 있어서 정말 어, 진료 보실 때 정말 서서 보시는 분 있으셨어요, 얼마 전에.
음, 그치. 맞아요.
네네네.
차라리 그냥 이완증. 그나마 건조증보다 이완증. 둘 다 싫지만.
그쵸.
어, 맞아.
어, 그렇지만 둘 다 해결책이 있고 치료 방법이 있는데 굳이 참으실 필요가 없죠.
어.
그렇게 불편하시다면 바로 여기로 와야 돼?
여기로 오면 되지. <laughs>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됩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결혼, 출산 연령이 늦어지면서 여성의 질건조증에 대한 치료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내 몸의 신체 기관의 변화가 찾아오거나 노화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통해 건강한 삶을 설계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